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게 되어져라. 되어져라. 제가 이렇게 표현 쓴 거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되어라, 되어라 라고 해야 하는데 이렇게 되어져라 하는 이유가 설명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치 패러독스와 같다. 이런 말 사용 안 하려고 그러는데 사용 써졌네. 일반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반대되는 표현입니다. 패러독스라는 게요. 간과라든가 그 다음에 그 어거스틴이 말하는 것도 있어요. 그 교육은 알지 못한 것은 가르치지 못한다. 그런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 설명을 하면 그 논리가 맞아요. 뭐 창으로 이 창은 무슨 방패든지 다 뚫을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 다음에는 뭐예요? 이 방패는 무슨 창으로 던지는 것도 다 막을 수 있다. 이런 것이 파라독스잖아요. 이는 인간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자신의 지위가 높아지면 어때요? 사람의 생각. 자, 인간의 뜻과 하나님과 인간의 뜻이 다르다는 건데 사람의 생각으로는 자신의 지위가 높아지면 어때요? 그 높아진 만큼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능력, 힘과 능력을 가진다고 생각하며 섬김을 받게 됩니다. 그죠? 섬김을 받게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 지위가 높아진 만큼 더 온전한 섬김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지위가 높아진 만큼 더 섬김의 분량이 더 커져요. 목사가 되면 목사가 된 만큼 더 섬겨야 할 대상이 넓어져요. 지위가 높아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거의 그리스도인이에요. 장로가 되면 지위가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앉아서 기도나 하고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잘못 가르쳤어, 다. 목사가 되잖아요. 그럼 섬기는 분량이 늘어난다니까. 그래야 정상이야. 이게 그리스도인의 룰이야, 룰.
그리고 성경은 이를 자랑으로 여기게 되고 또한 기쁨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자, 섬기는 자가 된 것을 자랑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을요, 자랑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여겼어요. 발을 씻긴다는 게 요즘은 발을 씻기는 것까지도 자랑으로 여기면서 자기를 높이려 그래. 참, 이거 어쨌으면 좋겠어요. 세족식이라든가 이런 거 하면 막 울기는 하죠. 고맙게 여기는 하죠. 근데 그러면서 그걸 또 자랑으로 여기려 그러면 그 곤란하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섬김이라는 자체가요, 사랑이 전제돼요. 사랑이 전제돼. 섬김이라는 것은. 왜냐하면은 진실과 사랑의 결국이 섬김이거든요. 진실과 사랑의 결국이 섬김이에요. 그런데 진실하는 것과 이 사랑은 뭐냐면 나는 없는 것이 사랑이에요. 나는 없는 거. 나를 내줘버렸으니까 나를 내줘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없어요. 나가 없는 것이 섬김이에요. 그런데 그 섬김을 해놓고는 나를 드러내면 그 섬김이 아니지. 지위가 큰 사람은 큰 섬김이 있고 지위가 작은 사람은 작은 섬김이 작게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간이 인간입니다. 인간. 아, 참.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는 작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크게 섬기고 큰 지위에 있는 사람은 섬김에서 벗어나 섬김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성경이 아니에요. 이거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 세속이죠. 세속이라고 씁시다. 그러나 성경은 이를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뭐 다른 이야기 하고 싶지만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아, 11절까지군요. 9절에서 11절요. 그러므로 부한 그것은 그 자신의 그 낮아짐 안에서, 왜냐하면 풀의 꽃같이 지나가는 것 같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게 뭐가요? 부한 것이. 부한 것이 풀의 꽃같이 지나간다니까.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 자신의 낮아짐 안에서 높아짐을 자랑하고 기뻐하라고 합니다. 이건 정상적이야. 낮아짐 안에서 높아짐을 자랑하는 거죠. 뭐예요? 섬김을 자랑하는 거예요. 많이 섬기면 많이 섬길수록 자랑할 것, 내가 자랑해서 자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다 알아줘요. 그 자신의 낮아짐 안에서 부한 것은 풀의 꽃같이 지나가는 것 같이 지나가게 된다고 말하죠. 우리는 꽃이 아름답다고 영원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여러분, 코스모스 한들한들 거리면서 그 하얀 옷, 얇은 옷 입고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 비단결이 일렁이는 것 같은 그런 그 코스모스 그 피어있는 모습이잖아요. 길가에 코스모스가 피어있으면 버스가 확 지나가면 어때요? 한들한들 달리면서 출렁이는 거 아름답죠. 피어있을 때, 꽃이 피어있을 때. 그런데요, 시간이 흘러서 그 꽃이 질 때 한번 보세요. 빨리 베어버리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빨리 베어버리고 싶어. 꽃이 아름답다고 영원할 것을 생각하지만 그 잘못된 생각이에요. 꽃이 시들어 열매가 있게 되면, 근데 코스모스는 열매가 있긴 씨앗이 있긴 있죠. 꽃이 영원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거죠. 제 코스모스를 베어버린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네요. 씨앗을 다 떨어뜨린 후에 베어야겠죠. 그죠? 인생에 부한 것은 풀과 꽃과 같이 지나갑니다. 여러분, 여성분들 혹시, 성이란 말을 <laughs> 쓰지 마라 그랬다는데, 여자분들 혹시 얼굴 예쁘다고 자랑할 거 없어요. 몸매 좋다고 자랑할 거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 몸뚱이 별거 아니에요. 건강하면 돼요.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영이에요, 영. 그 속에 들어있는 뜻과 생각, 그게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인생을 통해 꽃을 피우고 또한 그 꽃을 통해 생명이 있는 열매를 기대하게 됩니다. 풀의 꽃이 잠시 있다가 시드는 것은 좋은 것이죠. 왜요? 열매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곧 열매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꽃이 시들어 땅에 떨어지면 곧 그 안에서 뭘 볼 수 있어요? 열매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열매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의 낮아짐이 열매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돈, 부가 낮아짐의 섬김을 통해서 결국 뭘 드러낸다는 거예요? 열매를 드러낸다는 거죠.
꽃이 시들어 땅에 떨어지면 곧 그 안에 열매 모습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낮아진 모습은 열매로 드러납니다. 풀의 꽃이 어떻게 그 상태가 변하게 되는지 다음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 왜냐하면 이글거리는 열기가 해와 함께 일어났고 그것은 풀을 말렸다. 그러므로 그 자신의 그 꽃이 떨어졌다. 그러므로 그 자신의 그 아름다운 모양이 완전히 파괴되어졌다. 이와 같이 또한 이 부유한 자는 그 행한 일들 안에서 그 자비의 비참한 최후로 불에 소멸되게 될 것이다. 태양은 꽃을 시들게 하여 꽃이 떨어지게 만듭니다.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모습은 일그러지고 볼품없이 시들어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아름다운 모습은 온전히 파괴됩니다. 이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꽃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제가 세상을 좀 돌아다니면은 많은 것을 보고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저의 시각이 세속의 시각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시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말씀의 시각을 갖는 거죠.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지는 못해요. 왜? <laughs> 부해난단 말 알아요? 그러나 때로는 아름다운 것을 보기도 하지요. 그때는 마음이 평안해지고 즐거워져요. 제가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여기에다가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도 보고 듣고, 저는 힘이 없어 늙어서 힘이 없지만, 많이 늙은 건 아니지만 좀 힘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서 간섭도 좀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바람이 불어서 그 돛대를 세우잖아요. 그러면 돛대를 세운 이유가 뭐예요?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배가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돛대를 세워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만들기 위해서 돛대를 세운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바람을 이용해서 그래요. 세상의 흐름을 대개 바람으로 표현을 해요. 근데 우리는 그 바람에 편승해서 그냥 떠밀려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을 이용해서 이 땅에 그 사람들이 살아야 할 그 방향을 정확히 제시하고 갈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저도 이 일환으로 지금 이런 일을 하는 거죠. 이 말씀은 조금 길어서 이렇게 조직화를 했습니다만 여기서 조직화를 하다 보니까 무슨 말씀이 나오냐. 아름다운 모습은 완전히 파괴되어 꽃과 같이 떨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 여기 11절 말씀이요. 저기 말씀을 이해하기가 좀 힘들 때는 이렇게 그 한번 그 문장을 끊어서 이렇게 조직을 딱 해본 다음에 중심 문장이 뭔가를 이해하면 요요 아름다운 모습은 완전히 파괴되어 꽃과 같이 떨어진다 이 말씀으로 축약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말씀이 저 이런 내용들을 다 함의하고 있는지 이걸 보면 아, 이 말씀이 중심 문장이구나 이렇게 해서 이 문장을 이해하면 크게 하나님 말씀에서 뜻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인간의 부유함이란 꽃과 같은 것이어서 그 체온은 태양이 이 이글거리는 열기를 이기지 못, 태양의 이글거리는 열기를 이기지 못하고 그 아름다움이 완전히 파괴되어 비참한 모습으로 소멸된다. 그러니까 껍데기에 치우치지 말고 뭐요? 알맹이에 치우쳐라는 거죠. 자신의 부는 꽃과 같은 것이지만 이 꽃과 같은 부를 가지고 섬김을 온전히 하게 되면 온전한 열매가 되는 거잖아요. 열매. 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9절에서 11절까지는 자신의 높음 안에서 낮아지는 형제를 기뻐하고 자랑하게 되어라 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